부대찌개 안에 뭐 햄이나 여러 가지 재료가 있지만 요즘 고객들에 대한 부대찌개에 대한 니즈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기 씹히는 질감도 있으면서 명절 지나고 나서 그거를 김치찌개에 넣어 먹었던 그 옛 생각을 하면서 그 맛을 연출하기 위해 만들고 있습니다.
부대찌개의 생명은 칸칸이 맛있는 재료들로 빈틈없이 채우는 비주얼과 진한 육수. 드디어 끓기 시작하는데요.
보기는 이게 예쁜데 조금 부서지는 현상이 있네.
예. 모양도 한번 좀 테스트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돼지고기, 소고기 함량도 5대5 해보고 6대4 해보고 전체적인 어울리는 풍미가 어떤 게 가장 어울리는지 그 부분을 꼭 테스팅을 해야 돼.
예, 알겠습니다.
어느 때보다 진지한 모습의 정 대표인데요. 신메뉴는 성공일까요?
조금 개운한 맛은 조금 떨어졌는데 그래도 고기의 풍미가 굉장히 좋네.
확실히 진한 맛이 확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
확실히 부대찌개가 진해졌네.
맞습니다.
배부름의 즐거움.
킹콩부대찌개.